편운척영이 무한 광대무변한 허공적 심계를 관하면서 청정법신인달하여 비로자나불을 염하고 자허공적 심계의 초일월에 금색 광명을 대한 무구의 정수가 충만한 해상적 성혜를 관하면서 원만보신인달하여 노사나불을 염하고 내로 염기의 염멸의 무색중생과 외로 일월성수 산하대지 삼라만상의 무정중생과 인충내지 춘동함령의 유정중생과의 일체중생을 성해무풍 금파자용인 해중구로 관하면서 천백억 화신인달하여 석가모니 불을 염하고 다시 비무량무변의 천공심계와 정만성혜와 구상중생을 공성상 일회의 일합상으로 통관하면서 삼신일불인달하여 아미타불을 상념하고 내외 생멸상인 무수중생의 무상재행을 심수망경전인달하여 미타의 일대행상으로 사유 관찰할지니라.
이어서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백양사 주지 무공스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백양사 수좌 일수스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백양사 박물관장 동참스님도 오셨습니다. 사한연합회 회장 법산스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관음사 주지 법종스님 오셨습니다. 이어서 광우스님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용덕사 주지 법강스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광주전남 불교신도회장이자 BBS 광주 불교방송 사장 김대원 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청화사상연구회 박선자 회장님과 교수님들 함께해 주셨습니다. 끝으로 동신대학교 해인학원 이사장 김필식 이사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그 외에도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셨는데요. 시간 관계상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여러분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전남 무안군 운남면 연리 697번지 본관 진주, 진주강씨 박양녀 본관 밀양 어머니죠. 그리고 이남 삼녀 중 차남 성명 호성, 호랑이 호자 밀성자를 쓰는데 본명은 무주 청화, 일본 동경 대성중학 졸업, 광주 사범학교 졸업, 무안농업 필수 학교 졸업. 수계 즉도는 은법사 금타 본사의 계사를 회으로 법련당 청수선사를 해서 그렇게 주지를 하셔서 법련당이 나이가 청화스님하고 같으니까 은사를 금타스님으로 건당, 쉽게 말하면 돌아가신 것은 돌아가신 후에 건당하신 거라 한 가지요. 금타하고 그 다음에 법호는 무주, 법명은 청화, 사제로 청운고등국민학교를 설립하였고 운남면 연리의 망운중학교입니다. 지금은 그 공립학교로 됐으니까요. 그리고 두린산 양도암, 전남 해남군 현산면 조성리 6개월 주석, 진불암 4, 5년 주석하셨고, 추강사 주석, 조용원 거사 보시록 거기 추강사에서 저랑 많은 스님들이 같이 거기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태안사 주지 3년, 6.25 사변 전쟁으로 전소한 구산선문의 하나님 독립산 태안사에 봉서암 법당을 옮겨 대웅전 불사를 하셔가지고 한동안 거기에 계셨습니다. 구례 사성암 동안고를 성문하였고 사성암에서 깨달으고 난 후에 오도송을 지었습니다. 나는 어제 그 스님 행장 따라 사성암을 어제 다녀왔습니다. 지금은 너무 옛날에 살던 것하고 너무 달라져가지고 놀랐는데, 그 다음에 능엄사 창건, 저는 능엄사 창건해가지고 거기 금선암이라고 금선사라고 거기 절을 스님이 창건하셨습니다. 정토 삼구경 번역, 그 정토 삼구경이라는 것은 우리 정토종에서 말하는 일종의 그 서위경전인데 그걸 번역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금강심록 심론 번역. 금강심론은 우리 금타 큰스님 노화상께서 쓰셔놓은 그런 원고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스님께서 편찬을 하셨습니다. 금타존사 유고라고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고 약사경 번역 금강대에서 하셨고, 사부대중의 체계적인 산법문과 지도, 경기도 안성 칠현산 칠장사에서 동안거 용맹전쟁 기간 중 소참법문을 실어서 참선의 바른 길을 알려주고자 선의 종류, 방법, 자세부터 선정의 십종공둘, 염불 십종법, 배율, 유식, 해탈, 열반 등의 주교문을 친필로 정리해서 사부대중에게 책으로 번역하셨습니다. 용케도 이 칠장사에서 지금 총원장을 하시던 자성 스님이 자신 분신한 그런 절입니다. 그것도 청화 스님이 들어가셔서 퇴락된 절을 전부 다 고치셨어요. 전부 다 고치셨습니다. 그리고 칠장사의 동안거 해제 및 만등불사, 고려시대의 만등의 전등복원, 그 다음에 태안사 금강선원 초실로 해서 3년결사를 하셨고, 금강선원 동안거 입제 및 3년결사 입제, 월보 금융을 창건하셨습니다. 불교 월간지. 그리고 하안거 재가불자 선원인 태안사 정중선원에서 20여 명의 선안거를 시작했고, 태안사 3년결사 회양 및 동안거 해예봉행, 태안사 중창불사. 지금 가서 보시면 태안사가 아주 큰 절이었는데, 하여튼 태안사하고 스님하고는 인연돼서 섬에 가셔서도 자기가 불사를 하셨지만 퇴락돼가지고 전부 누가 들어가지도 않은 절을 스님께서 전부 다 그렇게 정말 독립산문으로서 면모를 일시해 놓으셔서 가보시면 정말 전라운 절이 됐습니다. 성륜사 대흥전 준공법회, 그 다음에 태안사 금강선에서 동안거 해제에 지음해서 7일간 특별법회, 원통불법의 요체, 이것을 간행하셨습니다. 약사경 번역본 출국, 번역본 간행했고, 성륜사 대웅전, 지장선, 선원, 요사태, 정운당, 일주문, 대한불교 조계종 설령산 성륜사 유형을 드러냈고, 그 다음에 태안사 천불전까지 하셨습니다. 그리고 미래 미국을 순회차 한국이란 나라가 너무 불교에 대해서 좀 하니까 미국 사람들한테 불교를 전파해서 미국을 순회차 출국하셨습니다. 그리고 미국 뉴욕 미주 현대불교 창간 기념법회에 참석하셨고 뉴욕 원각사에서 국제보살 수계법회를 봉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동안거 해제, 하이랜드 스프링스 금강선원에서 청화, 정조, 금산, 정기, 정운, 도륜, 정현, 광전, 또 송광사, 일명 스님인가 그 스님도 거기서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금강선원 동안거 해제, 이건 미국입니다. 미주 하이랜드 스프링, 샌프란시스코 보림사에서 보살계 수계법회, 완도 범회사 선원 상량식, 법어집 원통불교 요체 출간. 이 원통불교 요체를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셨지만 우리나라가 그 화두 중심의 그런 그 선에서 모든 불교를 원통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염불선과 모든 쉽게 말하면 비파사선까지를 통해서 하는 원통불교 요체를 그렇게 출간을 하셨습니다. 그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불교가 얼마나 넓은지를 이해하실 겁니다. 미주 삼보사 개원, 뉴욕에 있는 삼보사 개원했고, 순천 심탁법회, 그리고 미국 삼보사에서 동안거 결주 중 사부대중을 위해 3일간 법문하셨습니다. 금강선원 및 3년 결사 입재, 미국 캘리포니아 팜스프링 금강선원에서 정만, 대천, 광전, 선정스님과 함께 했고, 3년 결사 해양, 미국 금강선원입니다. 남원 실상사 조실. 남원 실상사는 거기가 율원과 학림이 있었는데 월주 스님이 회주로 있었는데도 거기에 있는 도법 스님이라든가 수경 스님 또는 지금 열반한 그런 영관 스님 이런 사람들이 그냥 스님을, 우리 큰 스님을 조실로 그냥 모셨어요. 그 다음에 벽산당 금타 대화상 탑비 제막식 봉행. 그 스님, 우리 그 청화큰 스님이 그래도 항상 은사 스님의 그 제비를 비석을 하나 세운 것이 소원이었는데 없어서 성륜사에다가 정말 자리를 잡아가지고 제막식을 했습니다. 육조단경 번역. 육조단경이라는 것은 우리가 공부하는 수재라면 꼭 한번 읽고 선원에 들어가야 선을 빨리 이해하게 됩니다. 근데 육조단경을 번명 다른 사람들이 번역했는데 스님의 안목으로서 번역해놔서 정확하게 육조 스님의 의중을 깨트려서 하셔서 저도 한 두어 번 읽어봤는데 정말 어디 흠잡을 데 없을 만큼 완벽한 번역이었습니다. 제주도 자성원 개원, 광륜사 개원, 진여원에서 육조단경 다시 또 번역하셨고 육조단경 번역본을 출판하셨습니다. 원적 계묘년 오후 10시 성륜산 조성당, 그리고 청화대종사 탑비조성, 그리고 이곳은 이 해운사는 어떤 인연이 있는가 하면 스님께서 사범학교를 졸업하시고 우리나라 가난한 사람들이 중고등학교를 못 가는 것을 이 근방에서 받아들여가지고 공부를 시켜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공부를 했는데 그때 이곳을 절경 또 선생님들의 그런 그 선생님들의 집으로서 취식할 수 있도록 그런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스님은 처음부터 어려서부터 사범학교 다닐 때부터 정말 스님이기 이전에 한 출중한 교육자이셨습니다. 그 교육의 이름으로서 이곳을 하셔가지고 이곳이 그전에는 아주 그 뭐라 할까, 그 선생님들이 거기서 육식만 취식만 하고 그래도 사람들한테 열정을 도와가지고 한 사람이라도 학교를 더 들어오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서 이 해운사는 그런 인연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으로서 연역을 마칩니다.